성질 내지. 빼달라고.
도윤아. 황도윤, 너 꼈지 지금? 다리, 한쪽에 두 다리 다 넣었잖아 너. 이모 봐봐. 황도윤 이모 보세요. 옳지. 옳지. <laughs> 도윤이 아가 아니, 아닌데, 어이? 도윤이 이제 이거 탈, 탈 나이 아닌데요? 어이?
도윤이가 혼자 들어갔어? <laughs> 다리가 그게 뭐야?
도윤아, 다리 뭐, 다리 꼈어?
나와, 나와.
용 쓰고 있어.
장난감 잡고, 옳지.
<laughs>
빼줘요. 바보.
아무리 나오려고 해도 안 돼. 유나 이모 손, 손 잡아. 어, 이모 손 나와.
도윤이 할 수 있어. 도윤아, 이모가 놀리지?
알았어.